자, 부산 6경주. 자, 메인스부터 갑니다. 1600m 국사등급 핸디캡 경주. 자, 여기도 축선장이 중요합니다.
구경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4등급 1600m 경주 7번 정문 파피아노가 출발을 펼쳤습니다.
7번 정문 피아노가 지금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는데, 자, 약간 끄는 마필이죠.
5번 메이크 잇 베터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행에 나섭니다만 안쪽 말들 만만치 않습니다.
일단 그 직전에 맡하는 것만 보면서 축으로 놓고 가지를 못하겠습니다. 자, 1번 플루토, 지금 낭나 부상으로 서승훈 기수로 바뀌었는데, 자, 일단 플루토는 약간 끄는 마필이죠.
1번 플루토와 2번 아리온 태양 두 마리가 빠르게 따라붙으면서 1번 플루토와 5번 메이크 잇 베터 두 마리가 선행 경합에 나섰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서승훈 기수, 노련한 기수죠.
2번 아리온 태양이 3위로, 6번 바벨 모모가 4위로, 안쪽에서 3번 퀸 오브 드래곤과 바깥쪽 10번 은성영웅이 그 뒷선을, 안쪽에서 따라붙는 7번 정문 파피아노가 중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마필 잘 탈 겁니다. 자, 서승훈으로 지금 바뀐 것도 더 좋습니다. 저는 1번 플루토, 자, 이 마필을 가장 세게 봅니다. 자, 후장권에서 7번 정문 피아노는 딱 본전 방어만 하고요.
하위 그룹 4마리는 11번 커널 플라잉과 4번 메달의 요성, 8번 헤비 듀티와 9번 베스트보이입니다.
제가 노리는 배당 마필은 9번 베스트보이입니다. 자, 일단 추임마죠. 자, 요거 김동현 기수 타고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추임마가 먹힌 주로입니다.
선두는 1번 플루토입니다. 1번 플루토와 서승훈 기수 단독 선두, 안쪽에서 3대 3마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 5번 메이크 잇 베터가 여전히 2위 자리를 지킵니다.
베스트보이 쪽으로 가고요. 자, 7번을 딱 본전 방어하고 정리하면 1번, 9번 주력 한 방, 1번, 9번 강하게 한 방입니다.
남정현 기수 함께하는 5번 메이크 잇 베터, 안쪽에 2번 아리온 태양과 김어수 기수가 3위로, 바깥쪽 6번 바벨 모모와 최상현 기수, 안쪽에 3번 퀸 오브 드래곤과 조인권 기수, 10번 은성영웅과 박재희 기수까지 6마리 한데 뭉쳐있고 안쪽 7번 정문 파피아노와 다실반 기수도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한데 뭉친 말들의 혼전 속에서 1번 플루토를 바깥쪽 위협하는 5번 메이크 잇 베터입니다. 5번 메이크 잇 베터 1번 플루토를 위협하면서 바깥쪽 추격을 시도하고 안쪽에는 2번 아리온 태양과 3번 퀸 오브 드래곤, 8번 헤비 듀티까지 치고 나옵니다. 이때 외곽에 빠른 추입력을 보이는 9번 베스트보이가 순식간에 3위까지 치고 나오면서 앞선 두 마리를 빠르게 좁혀 나옵니다. 9번 베스트보이가 안쪽 두 마리를 가볍게 넘어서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9번 베스트보이와 김동현 기수 단독 선두에 그 뒤 1번 플루토와 종반 3위권 다툼 안쪽 8번 헤비듀티가 5번 메이크잇 베터를 위협해 나왔습니다.